오늘은 1월 15일 토요일이고요. 저 아내랑 같이 그 플로리다 동쪽 약간 위쪽에 있는 세인트 어거스틴이라고 가고 있어요. 지금 자동차 온도계로는 59도, 좀 쌀쌀하긴 한데 어차피 지금 10시밖에 안 된 시간이라 많이 여행을 해본 건 아닌데 차 타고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 확실히 오지게 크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경우가 가끔 워낙 보시면 지금 가로수 같은 거 보면 1월 중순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래도 푸르르죠. 뭐 낙엽이 그래도 좀 지기는 하는데 한국처럼 뭐 겨울이 엄청 춥거나 그렇진 않아서 대략 이 정도 되고요. 뭐가 있네요 여기. Oh my God. 엄청 망가졌네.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에서 운전하다 보면 저런 타이어 오지게 큰 거 끼고 다니는 픽업 트럭도 은근히 볼 수 있어요. 뭐 디젤이라 기름도 엄청 많이 먹는 차인데 뭐 저런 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인트 어거스틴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기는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로 알려져 있어요. 이따가 제가 더 보여드릴 거지만 되게 약간 중세의 스페인풍 나는 그런 건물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건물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 오시면 그 돈 내고 주차하는 데가 여러 군데 있는데 그런 데다 하지 말고 그냥 그 visitor 무슨 센터라고 있어요. 거기다 가시면은 12달러인가 그냥 시간 제한 없이 될 수 있으니까 거기다가 대시고 마음 편하게 다니시는 게 편합니다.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12달러가 아니라 15달러네요. 보시면 15달러로 그냥 정액입니다. 시간 상관없이 차종도 상관없고요. 좀 전에 여기 주차한 데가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돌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방문자 뭐 안내센터 뭐 그런 데 같아요. 그 옛날에 이렇게 생겼었다고 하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트램 같은 거 표 끊어가지고 타면 여기저기 돌아다녀 주는데 그냥 걸으세요. 걷는 게 운동에도 좋고 그리고 생각보다 걸을만 합니다. 엄청나게 넓진 않아서 저희 저번에 한번 타봤는데 그냥 걷는 게 나을 뻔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또 겨울에 오니까 또 괜찮네요. 날씨도 안 덥고. 여기 보면 미국에서 제일 오래된 나무로 된 학교라네. 또 candy store도 있고요. <laughs> 인형 파는데.
Sorting hat.
여기 핫소스 파는 데인 것 같아요. 아, jerky 파는 데구나. 오, 배경식이. 미스터 존.
Hi, friend. Hi, friend. Hi, friend.
나오니까 사람이 좀 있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만큼 그렇게 마스크를 엄청나게 잘 쓰진 않아요. 여기 어디 피자 가게가 있었는데,
Oh yeah, 100%.
저기 있네. 피자 타임이라고. 제 나이 또래 되는 분들은 알 수도 있을 텐데 옛날에 톰 행크스 나온 영화 중에 빅이라는 영화 보면은 이게 나와요. 저는 그만큼 나이 들었다는 얘기죠. 겁나 비싼 버거킹 파는데. 이게 은행 건물인데 은행 건물도 이렇게 생겼어요. Historical하네.
That's the bank one. And then this is a mural. Oh, a Bank of America pumpkin. Okay. That's hilarious because the one we're over is closed too.
확실히 픽업 트럭의 나라답게 엄청 많죠, 픽업 트럭. 타이어도 다 오마지게 커가지고 제 키만 하네요. 저기 보이는 저게 아마 무슨 캐톨릭 성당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도로 들어가야죠. 이렇게 도로에다가 pay meter 해가지고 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내실 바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렇게 정액으로 해가지고 마음 편하게 돈 내고 시간 상관없이 주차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여기는 Governor's House라고 써있네요. Governor's House 무슨 museum. 가보진 않았는데 별로 가고 싶진 않아요.
여기 사람 많네요. 그리고 오늘이 1월 15일 토요일인데 17일이 여기 미국에서는 그 마틴 루터킹 주니어 Day라고 그래서 학교도 안 가고 그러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아무 날 아니지만. 그리고 요즘 한국에서 핫한 이 차는 안 들어가겠지만 서버밴, 그리고 짧은 버전이 타호죠. 저희도 지금 올해 아마 이 차 타호로 살까 생각 중인데 볼수록 이뻐요. 그리고 매번 느끼는 거지만 미국은 땅덩이가 넓어서 그런지 저렇게 드라이브 스루로 ATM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건 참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땅 넓으니까 뭐 여기저기 지어가지고 차 타고도 안 내리고 ATM 이용할 수도 있고 주차 같은 것도 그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저도 여기서 지금 처음 본 건데 이렇게 대여하는 바이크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전동이에요. 그래서 그 스쿠터 같은 거 있으면 빌릴까 했는데 이거 이따 알아보고 괜찮을 것 같으면 한번 타보려고요.
Yeah.
그리고 이거는 그 플래글러 칼리지라고 그래서 한국의 그 옛날에 그 믿거나 말거나 그 뭐더라 아무튼 그 TV쇼 있잖아요. 진실 혹은 거짓. 거기 나왔던 학교예요. 플래글러 대학이라고 되게 오래된 대학교인데 아무튼 칼리지 치고는 엄청 큽니다. 저기는 무슨 경찰차인데 엄청 큰 픽업 트럭도 있네요. 실버라도 같은데. 오, 미국은 뭐 경찰차도 커. 그리고 좀 아까 보여드린 그 플래글러 칼리지라는 데 앞에 보면 저기도 오래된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 저거는 뭐 시청으로 쓰인다고 하는데 저기 설명상으로는 지금 무슨 박물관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건물은 이거는 그냥 새로 지은 건물 같고요. 오래돼 보이진 않아요. 그냥 뭐 상가 같은 거랑 뭐 스타벅스도 하나 있고요.
On a back alley. Oh my God.
아, 이쪽은 사람이 없네요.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여기도 아이스크림 가게 뭐 하나 있고 샌드위치 파는 데 하나 있고. 이게 좀 시간 여유를 두고 오니까 좀 이것저것 볼 게 생기네.
제가 유일하게 아는 거는 Spanish 중에 casa, 집이란 뜻인데 무슨 여인숙 같은 건가 봐요.
House of Solana.
여기 보통 하루 자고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아침에 밥 먹고 하는 걸 bed and breakfast라고 하는데 뭐 아무튼 여기는 뭐 그런 식의 inn인가 봐요. 관광객들 와서 잠자는데 아, 여기도 보니까 그런 게스트하우스 같은 게 있네요.
Oh my God, this must be where all the little bed and breakfasts. One weekend, baby, I want us to stay in one of these.
Yeah.
I've always wanted to do that. Ever since I.
그리고 저기 보시면 A1A라고 있죠. 저게 아마 미국에서 제일 첫 번째로 생긴 고속도로라서 이렇게 저렇게 이름을 붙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바다가 나올 거고 여기 보시면 A1A 식당이라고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예전에 제가 처음 와서 크림 파스타 먹었는데 게살 크림 파스타 진짜 맛있습니다. 아, 그리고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신 게 있을 수 있는데 플로리다는 번호판이 뒤에만 있습니다. 이게 주마다도 또 차이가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앞뒤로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사는 플로리다는 번호판은 무조건 뒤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차를 팔게 되거나 하면 이게 주차래. 차를 팔게 되면 번호판을 본인이 갖는 개념이라서 따로 반납을 하진 않으셔도 돼요. 차가 바뀌면 내가 갖고 있는 번호판 그대로 갖다가 이전해가지고 쓰시면 돼요. 지나가다 봤는데 전 태어나서 바나나 나무라는 거 처음 봤어요. 여기 보니까 처음에 이거 보고 이게 뭔가 했는데 위에 올라가니까 바나나가 여기 있네. <laughs> 엄청나. 거꾸로 저렇게 자라는구나. So it grows like upside down.
Uh huh.
그리고 주말엔 저렇게 웨딩 촬영도 하네요. 미국 같은 경우는 저렇게 결혼하는 친구가 있으면 옆에 뭐라고 부르는지 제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들러리 서가지고 사진 찍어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시 Main Street예요. 피자 점심으로 먹을 건데 피자 타임. 여기 슬라이스별로 파는 피자 가게 안에서 먹을 수도 있고 뭐 가져갈 수도 있고 뭐 지난번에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그리고 Italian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저는 이렇게 많이 들어간 게 좋아요. 아마도 저는 브로콜리 스테이크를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거는 되게 garlic knots라고 하는데 마늘빵 같은 건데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What pizza you have down that way?
We have meat lovers, Hawaiian, Sicilian, grandma's white, margarita, white mushroom, pepperoni, and cheese.
Meat lovers. Do we want any garlic knots or anything?
You want it?
You can. You want it?
Sorry, can you put me Hawaii? 이야, 정말 소화하기 힘든 가지들이다, 진짜. 얘는 이게 치즈가 이따만한 야구공만한 게 하나 들어가 있어. 오! Thank you. 오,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시키는 양은 치즈밖에 없네. 하와이안도 있고. 졸리가 시킨 거는 Meat Lover고요. 제가 시킨 거는 브루클린 Special. 그리고 garlic knot. 이거는 potato ball인가? 뭐. 그리고 참고로 여기 현금밖에 안 받습니다. 이렇게 시켰는데 $30 나왔네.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생겼네. 고로케처럼.
Mmm. Oh, that's good.
네. 그리고 브루클린. 어우. 여기는 기념품 가게인데 We don't call 911. I think I can make this.
Uh-huh.
이거는 병따개 벽에다 거는.
We've been looking for a pocket knife to wrap for Daddy.
<laughs>
Found one. Oh, shells, pretty shells.
여기도 이런 거 있네요. 여기는 자석 같은 거. 냉장고에 붙이는. 엄청 많네요. 근데 제가 좋아할 만한 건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다분히 미국적인 장식품 같은 거. 이런 건 이쁘네. 벽에다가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것 같은데.
Trying to stack it up as high as you can go. Very carefully.
그리고 시트 같은 거. 색깔별로 다 있네요.
Massage. Can we go get a foot massage?
<laughs> 여기저기 다녀보면 이렇게 골목에 식당들도 많고 뭐 은근히 볼 건 많아요. 천천히 시간 두고 보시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유럽은 안 가봤지만 대충 이런 느낌이 아닐까? 여기 와플 같은 거 파는 가게도 있고요. 그리고 저 앞으로 가면 저희가 바닷가입니다. 와, 전 미국 와서 연 날리는 거 처음 봐요. 미국에도 연이 있긴 있구나. 모양은 좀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제가 미국 처음 와서 놀랐던 게 저기 잔디밭에 눕는 거. 아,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개미가 하도 물어가지고. 미국 사람들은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이건 아까 그 까스틸로 그쪽 반대쪽인데 조금 이렇게 잔디밭 같은 것도 있어서 애기들 뛰어놀기도 하고 뭐 아까처럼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뭐 그래요. 여름에는 여기 오면은 아, 죽습니다. 진짜 너무 더워서. 그나마 지금 1월인데도 햇빛 받으니까 뜨거워서 제가 지금 반팔을 이렇게 입고 있는데, 아, 여름에는 차에서 딱 내려가지고 한 1분만 걸어도 땀에 질질 흐릅니다. 지금 겨울이니까 딱 그나마 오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플로리다 여행 오시려면 12월, 1월, 2월 달 이때 오세요. 제일 좋아요, 이때가. 여기도 타호? 신형 타호네. 신형 타호 경찰차가 저기 하나 있네요. 차 엄청 밀려요. 주말이라. 신형 타호. 볼만하네요, 경찰차. <laughs> Look at the puppy. In the car. 저기는 뭐 믿거나 말거나 박물관이고요. 참고로 미국 가끔 가면 횡단보도 건널 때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이 버튼 안 누르면 안 바뀌니까 마냥 기다리시면 안 돼요. 제가 몇 년 전에 한국 갔다가 습관처럼 눌렀더니 엄마가 왜 누르냐고, 그 장애인들 그거 시각적으로 안 되는 거 그거 소리 나게 해주는 건데 안 눌러도 된다고. 그래서 약간 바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었던 적이 있어요. 시키는 거예요. 이민사 아저씨 아직도 있네. 아까부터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건너가서 저는 커피 한 잔. 아, 날씨 너무 좋아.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고 있는데, 제가 유럽은 안 가봤지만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서 제가 커피도 잘 안 마시는 편인데 날씨도 너무 시원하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진짜 한 100년은 되어 보이는 것 같은 집인데 여기는 아무도 사서 뭐 렌트하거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는 bed and breakfast 하는 1박 2일 하는 그런 데인 것 같아요. 써있죠? 방 없대네.
No, this way. Straight.
Bookstore라고 지금 책 보러 들어갔어요. 오래된 중고책들 같은데 싸요, 다 1달러. 저는 밤에 돌아다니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지금 시간이 이제 5시 5분 전인데 해가 이제 슬슬 질 것 같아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다음에 또 봐요.